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 하나님께 사랑받는 우리들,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함께 기쁘게 바르게 예배하도록 해요. 음, 하나님 말씀 제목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해요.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
아, 잘했어요. 어? 어? 무슨 그림이 나왔죠? 네, 어린이집, 유치원 친구들이 선생님을 따라서 건널목을 어떻게 건너야 하는가 배우고 있네요. 선생님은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잘 가르쳐 주시는 그런 분이시죠? 어, 또 저쪽 선생님은 우와, 노래하는 방법, 또 피아노 치는 것을 가르쳐 주고 계시네요. 어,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 이 친구들은 이악, 이악, 태권도를 배우고 싶대요. 태권도를 가르쳐주는 선생님은 사범님이라고 이야기한대요. 응? 어, 이곳에는 미술 선생님이시네요. 친구들에게 그림을 어떻게 그려야 할지 가르쳐주고 계시고 친구들은 정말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 이렇게 선생님들은 우리가 무엇을 하면서 살아야 할까, 어떤 사람이 돼야 할까, 여러 가지 것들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고 그것을 따라서 열심히 배우는 친구들을 선생님의 제자라고 이야기해요. 이렇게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가르쳐 주시고 세상에서 여러 가지 것들을 방법을 가르쳐 주는 그런 선생님과 제자들이 있지요. 그런데 거기다가 하나 더 다른 선생님과 제자가 또 돼야 한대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 말씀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해요. 준비됐어요?
네, 저희가 배들을
저희가 배들을
육지에 대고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좇으니라.
예수를 좇으니라.
누가복음 오 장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십일 절 말씀. 아멘.
아, 또박또박 잘했네요. 여기는 이스라엘의 게네사렛 호숫가예요. 어, 예수님께서 어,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시고 그 후에 이곳에 오셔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이곳에서는 어부들이 그물을 손질하고 있었어요. 그 중에 시몬의 배에 예수님이 올라타셨어요. 시몬은 베드로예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신 후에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셨지요. 시몬아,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도록 하거라. 어? 시몬은 이야기했어요. 어, 네, 선생님. 저희가 밤이 맞도록, 밤이 끝날 때까지 열심히 일을 했지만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하지만 선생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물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베드로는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졌어요. 그런데 이곳은 베드로가 밤새도록 일을 했지만 물고기를 하나도 못 잡은 곳이에요. 어, 과연 이번엔 물고기가 잡힐까요? 어디 볼까요? 우와! 정말 많은 물고기들이 그물에 들어왔어요. 베드로도 깜짝 놀라서 어, 어, 정말 많은 고기들이 잡혔네. 이봐, 친구들 빨리 와, 빨리 와서 좀 도와줘. 소리를 질렀죠. 옆에 있는 배에서 친구들이 같이 와서 도와줬어요. 영차, 영차. 그 물에 있는 물고기들을 끌어올렸을 때 두 개의 배에 가득 차고도 넘쳤지요. 이렇게 물고기가 많이 잡힌 것을 보고 베드로도 깜짝 놀라고 무서운 생각까지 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가서 말했지요. 선생님, 저를 떠나가세요. 제가, 저는 죄인입니다.
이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무서워하지 말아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니라. 이 말씀은 사람을 그물로 잡는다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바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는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거라는 그런 뜻이에요. 이 이야기를 들은 다른 사람들도 물고기랑 배를 버려두고 모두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듣고 배워서 예수님처럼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결심한 거예요. 아까 유치원에서 선생님께 열심히 배운 어떤 친구는 어른이 되어서 어린이를 사랑하는 유치원 선생님이 되었어요. 또 어떤 친구는 나는 선생님께 많이 배웠는데 더 많이 배워서 박사가 될 거야 하는 친구도 있어요. 또 저쪽 친구는 미술 선생님 말씀대로 열심히 배우고 미술 선생님을 따라하는 미술 선생님의 제자가 되어서 정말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는 화가가 되었대요. 어, 여기 좀 보세요. 이 사람들은 음악 선생님의 제자가 되어서 노래를 잘하고 연주도 훌륭하게 하는 피아니스트가 되었대요. 우와, 저쪽 저 친구들은 운동을 열심히 해서 올림픽에도 나가는 태권도 선수가 되었어요. 우와, 이렇게 우리는 어, 열심히 자기가 좋아하고 잘하는 것들을 배워서 되고 싶은 사람들이 되었어요. 어, 우리 친구들도 이 다음에 내가 커서 어떤 사람이 될까, 어, 무슨 일을 할까 하는 생각들을 다 하게 되지요? 그래요. 우리는 자기가 잘하는 것, 좋아하는 일을 열심히 배우고 익혀서 그 목표한 대로, 목적대로 성공해야 된대요. 하지만 그렇게 선생님을 따라하는 선생님과 제자가 되는 것뿐 아니라 또 다른 선생님과 제자가 되어야 한대요. 어? 왜 그래야 될까요? 왜냐하면 우리는 성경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돼야 되는 거지요.
유치원의 선생님도 예수님의 제자가 돼야 돼요. 또 어떤 박사님이라 하더라도, 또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는 화가라도, 이렇게 연주를 잘하는 피아니스트가 되었어도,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을 따는 그런 선수가 되었어도 모두가 예수님의 제자가 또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정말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매일매일 듣고 보고 배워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이 될 거지요? 맞아요. 우리는 어, 어, 친구들은 어린이집에서도 유치원에서도 학원에서도 열심히 배우고 익혀서 자기가 되고 싶은 사람이 돼야 해요. 그런데 또 한 가지 어떻게 해요? 기도, 말씀, 주님과 사귐은 빼놓을 수 없어요. 맞아요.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행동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 친구들 한번 따라하도록 해요. 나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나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그래요. 나도 우리 친구들도 또 우리 모두 성경 속에 있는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해요. 기도손, 우리 하나님만 생각하는 기도 눈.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잘 깨닫게 해주세요. 세상에서 배워야 할 여러 가지 일도 공부에도 열심히 노력하지만 하나님을 아는 일에도 매일매일 쉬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우고 닮아간 것처럼 우리 모두도 예수님을 닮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본을 보이는 지혜와 능력 있게 해주세요. 건강관리도 스스로 잘하여 튼튼한 친구들, 사랑받는 자녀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이번에는 하나님 찬양 빼놓을 수 없어요. 모두 일어나서 하도록 해요.
싶고 난, 난 할 일 많아요. 하지만 아무리 바빠도 빼놓을 수 없는 것 기도, 말씀, 주님과 사귐을 빼놓을 수 없어요. 공부도 해야죠. 피아노도 쳐야죠. 난, 난 할 일 많아요. 책도 보고 싶고 놀고도 싶고 난, 난 할 일 많아요. 하지만 아무리 바빠도 빼놓을 수 없는 것 기도, 말씀, 주님과 사귐은 빼놓을 수 없어요.
어, 친구들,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다 함께 하도록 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난 용감하고 씩씩한 예수님 군사, 주님 사랑 주님 믿음 빼앗으려고 나쁜 마귀 날 공격해도 예수님 함께 하시니 믿음으로 나의 믿음 지켜낼 거야. 담대하게 맞서 싸워 승리할 거야. 난 용감하고 씩씩한 예수님 군사, 주님 사랑 주님 믿음 빼앗으려고 나쁜 마귀 날 공격해도 예수님 함께 하시니 믿음으로 나의 믿음 지켜낼 거야. 담대하게 맞서 싸워 승리할 거야.